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이오플로우 고점대 18,500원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주가가 빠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실 텐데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고요. 아직까지 재료에 대해서 일정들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오플로우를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대응 방법과 전망을 토대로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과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매일같이 8시 반부터 하고 있죠. 이 8시 30분부터 방송을 하고 있는 유튜브 라이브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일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특히 매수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이 이오플로우 웨어러블 인슐린 펌프에 대해서 특허 침해 소송을 받았기 때문에 주가가 급락을 한 이후에 이 침해 소송에 대해서 승소를 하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즉 쉽게 말씀드리자면 지금 인슐렛이라는 웨어러블 인슐린 펌프에 대한 독점 기업에 대해서 이 독점이 깨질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오플로우 역시 마찬가지로 단순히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적인 매출이 크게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최근에 이 주가 눌림 자체가 단순히 상승이 끝났다고 보기에는 너무나도 이르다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강한 지지 라인이 지금 바로 눈에 보이실 겁니다. 작년 말에 이렇게 주가가 급락한 이후에 저점에서부터 반등을 할 때 저항을 크게 받았던 이 11,500원대에서 주가가 지금 강하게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 여러분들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이 이오플로우를 지켜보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구간이 이 11,500원대 가격대를 거래 대금과 함께 이탈을 하는지 아닌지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 이 이오플로우 일정들이 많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렸죠. 본격적으로 이 웨어러블 인슐린 펌프에 대한 매출이 발생하기 시작하는 시점부터 기업 가치에 대해서 폭발적인 상승을 불러올 수밖에 없고요. 주가가 다시 한번 대세 상승을 이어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이오플로우에 대해서는 매도를 준비할 시기는 절대 아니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다만 이 주식이라는 게 단순히 일정이 정해져 있다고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돌발적인 시장의 악재가 발생하는지 여부를 제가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이 11,500원 가격대를 거래 대금과 이탈하게 된다면 잠재적인 악재가 있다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이 11,500원대 거래 대금과 함께 깰 가능성이 상당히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홀딩 가능하고 지금 가격대에서부터는 매수를 준비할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으로 이 이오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5월 초에 주가가 반등할 당시에 매수를 해서 이 15,000원에 50% 물량들만 매도를 하고 나머지 물량들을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최소한 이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이 나올 때까지 머리 꼭대기까지 가져갈 수 있다는 말은 못 드리겠지만 어깨까지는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도 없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이오플로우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단타 종목들, 매일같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저점에서 재료 분석이 모두 끝난 이 스윙 종목들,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제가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종목, 시가 매수 종목으로 HLB 알려드렸고요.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 번호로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렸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 지금 문자 발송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늘 5월 28일 장전인 8시 42분에 저한테 문자 보내주셨던 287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이렇게 제가 챙겨드렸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악재가 있는 상태이지만 저점에서부터 다시 한번 거래대금이 들어오는 상태였고, 지금도 주가가 이렇게 14%에 버티고 있지만 장중에 20%까지 충분히 여유있게 올라갔다는 거죠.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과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9시부터는 이 시가 매수 이후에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하실 때 어려울 게 절대 없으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이렇게 단타 종목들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그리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매도 타점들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타점들 그리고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도 모두 배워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단순히 종목이 아니라 이렇게 매수할 종목들을 찾는 방법, 그리고 매수 매도를 해야 되는 기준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꼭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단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단타 종목만으로 대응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 스윙 종목도 제가 모두 알려드리고 있죠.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진행한 이 정황에 대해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눌림 가격대 저점에서부터 거래 대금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는 겁니다. 재료를 보시게 되더라도 HBM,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를 토대로 시장에 본격적으로 노출이 되게 되었을 때는 강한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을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뿐만 아니라 앞으로 반도체 종목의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는 핵심 종목이라는 거죠.
이뿐만 아니라 지금 글로벌적으로 AI 반도체의 가장 중요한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6월부터 본격적으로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이런 과거 이력과 재료들을 토대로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강하게 전 고점을 뚫어주면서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소 지금 자리부터 50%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확실한 재료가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 스타일에 맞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함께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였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